역대기하 1장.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자신의 왕국에서 견고하게 되었고 여호와 그의 하나님은 그와 함께 계시며 그의 위엄을 높이 세워주셨다. 솔로몬은 온 이스라엘에게 곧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인도자들인 조상 집안의 우두머리들에게 말하였다. 솔로몬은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에 있는 산당으로 올라갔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만든 하나님의 회막이 거기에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궤는 다윗이 전에 기럇 여아림에서 가지고 올라가 그 궤를 드리려고 예루살렘에 천막을 쳐서 마련해 놓은 곳에 두었다. 훌의 손자이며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이 만든 놋제단은 거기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었고 솔로몬과 온 회중은 거기서 여호와께 여쭈었다. 솔로몬은 거기 여호와 앞 회막에 있는 놋제단에 가서 그 위에 1000마리의 번제물을 바쳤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시어 말씀하셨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면 좋을지 말해보아라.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씀드렸다. 주님께서 저의 아버지 다윗에게 큰 자애를 보이셔서 아버지의 뒤를 이어 저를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오 여호와 하나님, 주님께서 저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을 다스리는 왕으로 삼으셨으니 이제 주님께서 저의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 주십시오. 이제 저에게 지혜와 지식을 주시어 제가 이 백성 앞에서 나가고 들어오게 하여 주십시오. 누가 이렇게 큰 주님의 백성을 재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다. 내게 이런 마음이 있어. 내가 부나 재물이나 존귀를 구하지 않고 너를 미워하는 이들의 죽음을 구하거나 장수를 구하지 않으며 내가 너를 왕으로 삼아 다스리게 한 나의 백성을 재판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존귀도 주리니 그런 것은 내 이전에 어느 왕도 갖지 못하였고 내 이후에 그 누구도 갖지 못할 것이다.
솔로몬은 기브온에 있는 산당에서 떠나 곧 회막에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솔로몬이 병거와 기병을 모으니 병거가 1400대, 기병이 12,000명이었다. 그는 이것들을 병거 주둔 성들에도 배치하고 예루살렘의 왕 가까이에도 배치하였다. 왕 덕분에 예루살렘에는 은과 금이 돌처럼 많았고 백향목은 낮은 지대에 있는 돌 무화과 나무처럼 많았다. 솔로몬이 소유한 말들은 이집트와 구예에서 들여왔는데 왕의 무역상들이 정해진 값에 구예에서 사들였다. 그들은 병거를 한 대에 은 600세겔, 말을 한 마리에 150세겔을 주고 이집트에서 수입했다. 그들은 같은 방식으로 그것들을 헷 족속의 모든 왕과 시리아의 왕들에게 직접 되팔기도 하였다. 역대기 하 2장. 솔로몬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하고 또 자신의 왕궁을 건축하기로 작정하였다. 그리하여 솔로몬은 짐을 나르는 사람 7만 명, 산에서 돌을 떠내는 사람 8만 명, 이들을 감독할 사람 3,600명을 뽑았다. 솔로몬이 두로 왕 후람에게 전가를 보내어 말하였다. 왕께서 나의 아버지 다윗이 거주할 궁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백향목을 보내주었던 것처럼 나에게도 보내주십시오. 이제 나는 여호와 나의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집을 건축하여 그분께 분별해 드림으로 그분 앞에서 향기로운 향을 피우고 늘 떡을 켜켜이 개어 놓으며 매일 아침과 매일 저녁과 안식일과 초하루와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서 정하신 명절마다 번제물을 바치고자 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영원히 지켜야 할 규례입니다. 내가 건축할 집은 웅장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하나님은 모든 신보다 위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누가 그분께 집을 건축해 드릴 수 있겠습니까? 하늘들이나 하늘들의 하늘이라 할지라도 그분을 모실 수 없는데 내가 무엇이라고 그분께 집을 건축해 드리겠습니까? 다만 그분 앞에 향을 피워 올리려 할 따름입니다.
그러니 이제 금과 은과 놋과 쇠를 다루고 자주색과 홍색과 청색 천 짜는 일에 능숙하며 세공할 줄 아는 한 사람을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 예비해둔 내 장인들과 함께 일하게 해 주십시오. 또 레바논에서 나는 백향목 재목과 편백 재목과 자단 재목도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왕의 종들이 레바논의 재목을 잘 벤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나의 종들이 왕의 종들과 함께하며 나를 위해 재목을 많이 준비할 것입니다. 내가 건축할 집은 웅장하고 놀라울 것입니다. 나는 왕의 종들, 곧 나무를 베는 벌목꾼들에게 찌은 밀 2만 코르와 보리 2만 코르와 포도주 2만 밧과 기름 2만 밧을 주겠습니다. 두로 왕 후람은 솔로몬에게 편지를 보내 대답하였다. 여호와께서 그분의 백성을 사랑하시어 왕을 그들을 다스리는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후람은 또 말하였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분은 하늘들과 땅을 만드셨고 다윗 왕에게 분별력과 총명을 갖춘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어 여호와의 집과 자신의 왕궁을 건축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총명을 갖춘 장인 후람아비를 보내니 그는 단의 딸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고 아버지는 두로 사람입니다. 그는 금과 은과 놋과 쇠와 돌과 나무를 다룰 줄 알고 자주색 천과 청색 천과 세마포와 홍색 천을 짤 줄 알며 온갖 종류의 세공을 할 줄 알고 어떤 모양이라도 도안대로 만들 줄 압니다. 그가 왕의 장인들과 왕의 아버지이신 나의 주 다윗이 예비해둔 장인들과 함께 일할 것입니다. 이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종들에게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를 보내주십시오. 왕에게 필요한 재목은 어떤 것이든 레바논에서 베어다가 뗏목을 만들어 바다에 띄워 욥바로 보내겠습니다. 그러면 왕은 그것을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올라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솔로몬은 전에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모든 체류자들의 인구를 조사한 것에 이어서 다시 그들의 수를 세었는데 모두 15만 3,600명이었다. 그는 그들 가운데 7만 명은 짐꾼으로, 8만 명은 산에서 돌을 떠내는 사람으로, 3,600명은 일꾼들을 감독하는 사람으로 정하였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역대기 하 2장 1절. 솔로몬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하고 또 자신의 왕궁을 건축하기로 작정하였다.